아브라함의 집안에 경사가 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고단한 삶의 연속이었지만 하나님은 그의 가정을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너에게 그를 통한 후손들을 주겠다. 그리고 너의 후손을 통해 왕들이 나타날 것이요 또한 너에게 가나안 땅을 내려주겠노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된 해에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의 마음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사라의 마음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노년에 전혀 기대할 수 없었던 하나님 안에서 오직 믿음을 가지고 바라볼 뿐이지 자신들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지 못했던 자녀를 얻게 되었으니 이것은 경사 중에 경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는 겁니다. 두 번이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성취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내시는 분이심을 강조하여 우리에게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하나님께서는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 분이라는 뜻이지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든 성취하여 그 결과물을 보여주시는 분이라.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요 신실하신 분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사망이 찾아왔지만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의 여자의 후손으로 나타나셔서 뱀의 머리, 즉 사탄의 권세를 다 발로 밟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큰 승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여 부활의 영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서 마귀에게 평생 종노릇할 수밖에 없는 뱀에게 매여 살 수밖에 없던 우리 인생 가운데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십자가를 통해 해결해 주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구원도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라고 할 수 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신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집안에 복덩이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이삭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기뻐서 어쩔 줄을 모르지요. 오늘날에 우리가 늦둥이를 낳게 돼도 너무나 귀여워서 어쩔 줄 모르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에 오늘 이 아브라함이 백세 얻은 아들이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웠겠습니까? 특별히 사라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란 아들이 있지만 그것은 자신의 소생이 아니라 자신의 여종인 하갈의 소생입니다. 자신의 몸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삭은 자신이 배 아파서 난, 자신의 몸 안에 항상 함께하고 있다가 세상으로 나온 자신의 생명을 통해 이 땅에 온 자녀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겠습니까? 그러니 본문 육 절과 칠 절에서 사라가 너무 기뻐서 이런 말들을 하지요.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졌는데 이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내게 이삭을 주심으로 나를 웃게 하시니 나는 너무나 기쁘고 즐겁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누가 상상할 수 있었겠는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이것이 오늘 사라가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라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은 있을 수 없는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미 그는 폐경이 되어서 아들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습니다. 아무런 여성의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주님은 불가능한 현실을 바꾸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부 가운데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브라함 부부에게 임한 이 기쁜 소식, 이삭을 얻게 된 소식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기다리는 삶은 부질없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기쁘고 소망이 넘치는 것이라 할 수 있음을 깨닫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갔습니다. 때로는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 오랜 기다림을 깨고 백 세의 나이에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본받아야 할 것은 기다림의 자세입니다. 믿음은 곧 기다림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노라 하면 주님이 말씀하고 응답하실 때까지 기다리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약속을 따라 기도하면 그 백성들 가운데 반드시 그 언약의 성취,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것은 그 응답이 이룰 때까지 기도하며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잘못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따라 말씀을 따라 성취하는 분이기 때문에 사람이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고 기다리면 반드시 응답은 주어지게 돼 있고 약속의 성취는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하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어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말씀하셨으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기도의 자리를 계속 지켜야 되는데, 비바람이 몰아쳐도 홍수가 일어나도 그 기도의 자리 지켜야 하는데 믿음을 갖지 못하니 기도의 자리를 벗어나게 되고 그 믿음 안에서 기다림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응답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시대는 모든 것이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인터넷도 느리면 사람들이 짜증을 냅니다. 그래서 초고속 광랜을 깔아서 한 번만 눌러도 모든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기를 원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빨리 정보를 검색해서 그 결과를 얻어내는 시대이기 때문에 인터넷에 들어가서 일, 이 분이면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 다 얻어낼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대는 서로가 불신으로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파트 전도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파트를 두드리고 사람들을 찾아가면 문을 열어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은 문을 절대로 열어주지 않습니다. 문 두드리다가는 득달같이 경비 아저씨 뛰어오고 문 두드리다가는 경찰관이 출동해서 문제가 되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아파트 세대 우편함에 전도지를 넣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침마다 경비를 보시는 분, 청소하는 분들이 다 걷어가시기 때문입니다. 저도 과거에 아파트 전도대 그 심령으로 어떻게든 전도하기 위해서 섬기는 부의 전도지를 가지고 새벽마다 그렇게 전단지를 돌렸지만 나중에 보니까 청소하는 아줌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그거 넣어놔도 소용없어요. 아침이면 다 걷어갑니다.
그때가 벌써 팔 년 전, 십 년 전의 일이니까 지금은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가서 접근하기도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되고 서로가 불신하는 시대 속에 살다 보니까 사람들의 신앙도 그런 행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빨리빨리 응답해 주셔야 되고 또 그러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있으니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지를 못하는 것이요. 그러다 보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응답을 받은 간증의 역사가 나와야 되는데 오늘날 간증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것을 포기하며 살아가고 신앙도 다 포기하며 살아가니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 없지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하고 한시적이고 오래도록 기다림이 없는지 오늘날 이 시대는 기도가 말라버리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가 기도 풍성할 때는 기도원들이 잘 됐습니다. 교회가 기도가 넘쳐나면 교회에서 기도하고 집에서 기도하는 것도 모자라서 특별히 은혜를 사모해서 기도하는 산으로 가고 산기도도 하고 그리고 그 기도하는 기도원 강단에서 정말로 그 은혜를 사모하고 간구하는 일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기도원이 되지 않습니다. 교회에도 오지 않는데 무슨 기도원이 되겠습니까? 교회 일주일 한 번 오는 것도 겨우 간신히 오는데 매일의 삶 속에서 세상에 매여 세상의 것 따라가다가 결국 기어 기어 기어서 그래도 한 번이라도 예배는 드려야지, 그 목숨줄 하나 걸치고 교회에 오는 시대인데 그 안에 무슨 기다림이 있고 믿음의 역사가 있겠습니까? 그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같이 기다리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주 앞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무엇을 뜻합니까? 이 세대의 흐름을 역행하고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순종하며 나가면 마침내 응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고 주님의 체험에 대한 간증이 메말라가는 시대 속에서 우리 교회만큼은, 우리 성도들만큼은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며 그것을 풍성히 간증하는 일들이 끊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마침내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기쁨의 언약의 성취를 보시기 바랍니다. 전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불가능했던 자녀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사라가 그 아들을 보면서 웃고 또 웃고 웃고 있는 것은 그들이 믿음 속에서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적인 기도 제목이 있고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것 참 못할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 주님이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면 우리는 그 말씀 붙들고 언제까지라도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그 말씀하심은 성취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사라 가정 가운데 이루어주신 주의 말씀의 성취를 깨닫고 우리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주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깨어 기도하고 그 말씀의 순종함으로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 인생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 놀라운 은혜를 간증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